야이씨.
무슨 일이야 이게? 얘는 또 뭘까? 아니 일렘 릴리아는 내가 무서워가지고 어떻게.
얘들아, 내 피 봐볼래? 나 이대로 계속 할 거야.
미친 게임.
얘 뭐, 나 살짝 위험한가 이거?
도와줄게.
내 이 피로 오버 파밍을 볼게. 아, 밀고 시켜 깔란다. 저런 보드한테 킬 주기가 싫다.
What?
<clears throat> 집 가는 거 통제할게.
왜 이래?
아, 저거
뭐 어디 갔어?
보초신데 요즘 봇이 이름 달고 하나? 아, 왜 이러노?
무슨 일이야 도대체 이게? 뭐 싸웠나? 아니 싸워도 이게 맞나 이게?
아니, 전판도 싸웠나 그러면? 매번 싸우나? 씨. 와 이라노?
아니 이게 보좀.
왜요?
옆에 오긴 해.
갈게, 갈게.
아니, 저 릴리아는 1레벨로 왜 자꾸 돌아다니는 거야?
다섯 개 대, 다섯 개 대.
아니, 저 새끼들 왜 유메타를 하지?
우르르르르.
야, 반장아.
응?
앞으로 같이 하자. 니랑 하면 이런 일이 생긴다.
아, 니 들어오고 한다니까. 뭔 소리야. 아, 진짜 갑자기 이랬다니까? 우리 전전판에 존나 힘들었어.
<laughs>
왜 이러는데, 뭐, 이 서프라이즈 주나, 뭔데?
이벤트다, 이벤트.
어씨.
맛있다, 맛있어, 릴리아.
해볼 거야?
어유, 맛있어.
아, 진짜 얘 스킬을 안 써.
아니 근데 어떻게 다섯 명 다 던지냐?
나 뭐 건드린 것도 없는데?
건드린 거, 건드린 거는 무슨 상관인데.
혹시 1게임 10연패 당했나?
니 제대로, 아니, 제대로 안 봐봐.
아닌데?
건드린 거 있는지 없는지 설정 들어가고.
아니, 설정으로 뭐 건드릴 게 있나? 이게? 이 새끼 왜 아직도 200인데?
정글 안 먹는데? 그 템이 뭐야? 어떻게 저게 나와? 내가 집을 안 가서 그런가?
야, 드디어 1kill 했다. 와, 서프라이즈네, 럭스.
<clears throat> 안 되겠다. 66충 먹고 또 끝내야겠다.
다음 판도 이지랄 보면 좀 골치 아픈데.
<laughs> 에? 릴리아 3렙인데?
어,
약 먹었나?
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이러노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여기 자식아. 안, 오잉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공수기도 아까운데, 이제 얘한테.
전설의 취
오버파밍 해야겠다.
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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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바텀 조합도 존나 희한하다.
아니, 도망은 가, 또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, 도망은 왜 가는데?
네, 보여줄게. 오버파밍 하는 거.
아주 바텀, 아, 미드 맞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
와, 근데 이런 판 오랜만이다.
아, 해본 적이 없는데?
오랜만이 아니라 처음인데.
아, 나 지금 설렌다.
야, 이렇게 딱 다 던지는 판, 진짜, 아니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약간 이렇게 진심으로 던지는 판은 오랜만인데? 이게 패작인가? 존나 맛있네. 가는 중, 가는 중.
와, 이 새끼.
에이스 가는 중, 에이스.
전장의 지배자
얘, 이게 안 맞는다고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.
그게 맞나? 그럼 네가 이길 것 같나?
전장의 여신.
<laughs>
어, 베이가만 좀 열심히 하는데? 아닌가?
얘가 스킬 안 써.
어? 어? 아니, 씨. 나 Q를 골렘에다가 썼네.
내가 봤을 때 럭스가 제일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.
럭스 1kill 줬지.
어!
열심히 한다, 이거, 이 새끼.
좆되긴 하네.
어, 야, 주식형 제일 잘한다.
<laughs> 좆되긴 하네. 자, 좆됐어.
총대장, 총대장.
제압 줬어.
응, 저도 돼, 쟤한테는.
해줘.
나중에 압수하러 갈 거야.
그렇지.
이달리님 죽은 거 좀, 음,
아, 본실력 안 보였지, 지금.
맞아.
이런 게임에서 본실력 보이면 안 되지.
맞아, 맞아.
살았는데? 어, 네가 뭘 할 수 있지? 어, 아니야.
와. <clears throat> 안 되겠다. 쟤들 정의 교환해야겠다. 다 리포 박아야겠다.
나 지금 되게 신나, 연진아. 어, 나 한번 잡아볼래. 어, 안녕? 어, 어, 왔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어디가?
학살 중입니다.
야, 나 이거 내가 미드 가면 안 되나? 아니, 같이 가자, 그냥 미드. 쟤들도 같이 다니는데, 우리도 같이 다니.
내가 봤을 때,
먹어요, 먹어.
아니, 약간 이렇게 먹어요, 먹어. 약간 이 기분 나쁜데? <laughs> 안 되겠다. 집 맞춰야겠다, Q.
<laughs> 죄송해요. 제발.
어, 알았어. 이거. 원래서 나왔다고.
학살 중입니다.
먹어요, 먹어.
아, 살짝 기분 나쁜데?
아니면 내가 먹을게요.
이! 나이스.
먹어요, 먹어. 아니,
이거 일단 못 먹긴 해. 와우, 쉣.
일로 와봐, 오버파밍아, 일로 와봐. 여기서 오버파밍 하자.
아니, 안 넘어지네. 와, 원래 안 넘어지는 벽이에요.
빼야돼, 빼야돼.
이 새끼 언제 6렙 됐대?
오, 재밌는 거 혼자서 다 하고 있네?
와, 좆되긴 한다.
심하, 어, 야.
어?
어, 안 죽어? 어,
우와.
와, 진짜 걔 역하긴 하다. 아니, 근데, 와.
뭐래? 뭐랬노?
아, 역한데?
요. 일단 힐 넣어주고, 어시 먹을게요.
포탑 방패가 소멸됩니다.
아, 와, W 한 방에 죽어, 저게?
학살 중입니다.
전설의 출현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반자 솔킬 해볼래 니가? 혼자서 할 수 있다 저거.
오던가. 이거 앞무빙 딱 쳐가지고 아니.
마나 없.
세라핀 1대1로 솔킬 내는 거 좀 보여주자.
<laughs> 아니. 이게 원래 Q를 피해가지고 딱 다시 뒤로 가는 건데, 오!
야, 니도 심각한데?
스틱!
아니, 근데 이게 사실 진 들고 안 죽기 쉽지, 이런 판은.
파괴했습니다.
와.
야, 니 보여줘.
진짜.
아, 매드무비 보여줘.
아니, 마나 없다고요.
진짜 존나 아쉽다, 이거. 와.
처치했습니다.
왜 따로 오네?
오지. 니가 제일 만만한데. <laughs>
평타로 이길 수 있나?
어, 그럴 듯.
51대 8 이거 실화야? 안 되겠다.
오, 뭔데, 웃기.
오, 방금 느낌 있었는데?
전령 들고 가야겠다. <clears throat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야, 야, 이 새끼. 친다, 이 새끼.
아니, 다음 판 프로팀 만나게 해주려고 이러나? 무슨 일이야, 이게?
어, 잘 가라잉. 내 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잘 가.
오, 야.
자, 디올님 이거 뺏어 타시려고. 어디 갔어, 개새끼들. 이거거든!
그러니까
뭐야, <laughs> 뭐야, 방금 뭐야? 방금 교통사고 뭐야?
아이,
와, 사람 치였다. <laughs> 이야, 교통사고 났다.
교통사고로 사람 잡은 거야?
119 신고해라 빨리.
나 포탑 안 써, 전령.
챔프 발전소도 있고.
어, 이 새끼 봐라잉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, 야.
존나 아픈데? 뭔 일이야, 이거?
응, 내 거? 아, 까비.
아니야, 아니야. 응, 네 생각이 틀렸어.
와, 여기서 이런 판에서 3death 막는 사람 있어?
아, 진짜 독하다.
진짜 역하긴 하다, 진짜. 많이 아쉽네.
너네들도 만만치 않은데 왜 그러지?
<laughs>
또이또이야. 누가 보면 하나도 데스 안 막은 줄?
2death까진 장난이지. 3death부터 진심이라고.
야, 야, 꼴값 떨지 마, 꼴값. 장난치나.
새벽에 이상한 놈들 존나 많네.
아, 근데 이거 왜 이러지?
반장아, 니가 문제인 것 같은데, 내가 봤을 때.
라이엇에서 총애를 받고 있네.
아니, 아까 내가 뭐라 했지?
아니, 나, 아, 잠깐만, 나 이거 바꿔야겠다. 나 이거 다른 걸로 할래. 잠깐만.
내가 아까 뭐라 했지?
뭘 뭐래?
<laughs> 다시 설교 시간이다.
미드로 오고, 미드로.
미치겠다.
안 되겠다. 그라브즈 해야겠다, 그라브즈.
잠깐만. 뭐하지? 아, 보호막 들 필요도 없는데? 탈진 들어서 빼야겠다. 아, 시작하면 될 것 같은데.
여기 아직.
아, 근데 나 자야 되는데.
막판 하자, 막판.
잠시만요.
이번도 이제 보면
나 아침 6시부터 눈 떠있는 중이야.
돌릴까?
진짜 막판.
잘까 말까 고민했나, 혹시?
내일 출근이야.
몇 시?
6시 일어나야 돼.
6시?
개빡.
3시간이 충분하지.
야, 충분히 잔다. 야, 야, 빨리 돌리라.
이거
뭐하노?
아니, 경기도 가야 된다고.
담배 안 핀다.
그럼 2시간 자면 되네. 충분하네, 충분하네.
그래, 장난치나. 미친나. 빨리 돌리라.
충분하네.
아이씨, 악마 새끼.
기차에서 숙면 취해야겠다.
운전해야 된다. <laughs> 무슨 소리 한대.
운전해서잖아.
아니, 졸음쉼터에서 계속 자면 되지.
아니, 밤 10시까지 일을 해야 되는데, 씨발.
야씨, 위험하다.
어,
졸음운전하다 사고 나면 하다.
좆됐다. 6시 반? 아니, 저 10시까지 부산 갔다가, 저, 부천까지 가야 되는데.
사실 근데 그거 걱정할 거였으면 지금까지 롤하면 안 됐어.
뭐라고? 부산 찍고 다시 부천까지 올라가야 된다고?
응.
미쳤다. <laughs> 개 장거리.
이게 MZ요.
이게 MZ라고?
어, 뭐야. 어, 옷을 들어야 되네. 옛날 그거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아, 따라잡으려고 하는데
어, 어, 이번 판은 애들 진짜다.
환영합니다.
AI 아니다.
어떻게 알아?
하추핑 저 어디서 많이 봤다.